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시청자들 좋으면 시청자들한테 뽀뽀해도 돼요? 아니면 하면 안 돼요? 시청자들 만약에 이쁜 거 같으면 뽀뽀해도 돼요? 아니면 하면 안 돼요? 갈리네. <laughs> 반응이 갈리네. 그거는 생각 못 해봤는데.
귀여워.
아, 안 할래요. 마음 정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친구도 귀엽고 좋으면 친구도 안아주고 싶은데. 일단 알겠어요. 일단은 알겠어요. <laughs> 그냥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것도 안 돼? 물어보는 거야. 그냥 궁금하니까 물어볼 수도 있잖아. 만약에 그러니까는 시청자가 귀엽다고 뽀뽀하면 가치코이예요? 근데 가치코이 안 하고 싶은데 뽀뽀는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여자 시청자 이뻐가지고 귀여워가지고 뽀뽀해준다고 제가 레즈 가치코이 방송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릴 생각 없는데 육수를 우리고 싶은 거가 아닌데 시청자가 육수 안 우리는데도 시청자 이쁘면 뽀뽀해도 돼요? 아니면 안 돼요? 아, 오해해요? <laughs> 시청자 입장에서 오해하나요? 날 좋아하나? 이렇게 오해하나요? 오해하려나? 알았어요. <laughs> 할게요. 나는 귀엽고 좋아가지고 <laughs> 그러다가 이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자 티스푼이든 여자 티스푼이든 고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누가 방송해주냐 이러고, 원래 그 뭐지? 이성적 감정 하나도 없다가도 의식하기 시작하면은 <laughs> 좋아지는 것처럼 그러면 어떡해요. 그냥 나는 귀엽고 좋아가지고 뽀뽀했는데 나를 우리나? 이러고 우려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같이 코이 방송이면 그냥 뽀뽀하고 싶으면 뽀뽀할 텐데 그러면 오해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물어봤어요. 알았어요. <laughs> 죽였어. 안심해요. 죽였어요. 제가 방송을 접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죽였음. 안심하세요, 여러분. 이제 누가 <laughs> 방송해주냐고 걱정할 건 없음. 저 사람, 이제 누가 방송 봐주냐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누가 방송 봐주냐. 점점점.
응.
아, 뭐야, 더러워요. 아, 뭐예요. 그러면은 물어봐야겠다. 누구한테 물어보냐면 일단 섭외해볼.
귀여워.
나한테 하는 말인 것 같는데 어떡하지?
아, 존나 후회돼, 미친. 아, 미친 사람인가? 왜 저래? 답장이 없으시네. 그럼 물어볼 만한 사람이 없는데? 이하님한테 물어봐봐요? 싫어요. 그리고 반응도 예상이가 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럴 것 같아요.